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컬프쳐 점토로 타일 무드등 만들기, 그리고 스컬프쳐 점토로 비즈 무드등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스컬프쳐 점토로 타일 무드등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컬프쳐 점토를 떠서 발라주세요. 발라주실 때 이렇게 하얀 부분이 남아도 괜찮아요. 나중에 마른 다음에 이 하얀 부분이 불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쓱쓱쓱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이사이 빈 곳이 있어도 괜찮아요. 너무 또 얇게 바르면 타일 붙일 때 힘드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다가 손으로 살짝 올려주세요. 네. 타일은 한 70개 정도 들어있어요. 먼저 가운데에다가 중심을 맞추셔서 하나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주변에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요 밑으로 쭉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붙여주고 싶은 대로 붙여주셔도 돼요. 이렇게 얘랑 얘랑 사이에 붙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한 줄로 쭉 붙여주셔도 되고요. 선생님은 사이사이 붙여볼게요. 그리고 붙이실 때 이렇게 색깔이 비슷한 게 들어가면 좀 바꿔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 LED 올려주시고 LED 전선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불빛이 끝에까지 와요. 근데 얘가 너무 기니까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르고 펼쳐주세요. 이렇게 뿌리가 꺾이게, 잡아당기지 마시고 뿌리가 꺾이게 잘라주세요. 네, 펼쳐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넣을 때는 살짝 이렇게 모아주세요. 슝. 마른 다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슝.
이렇게 스컬프쳐 점토로 타일 무드등 만들기 완성! 스컬프쳐 점토로 비즈 무드등 만들기. 스컬프쳐 점토 나이프인데요. 한번 이걸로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넓게 펴발라주세요. 넓게, 얇게. 또 너무 얇으면 비즈 붙일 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생각하셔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얀 부분이 나와도 돼요. 투명한 부분이 보여도 괜찮아요. 무드등이니까 요 불빛이 이쪽으로 나가니까 그거를 다 메꾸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붙였고요. 이제 여기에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솔솔솔솔 솔솔솔솔 뿌려주시고 살짝 눌러주세요. 근데 또 여기다 뿌려주셔도 돼요. 여기다 뿌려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꾹꾹꾹 이렇게. 오, 이번에는 비즈를 한번 붙여볼까요? 네, 이렇게 붙이고 싶은 데에다가 비즈를 붙여주세요. 나중에 얘가 툭 튀어나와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땐 글루건으로 한번 살짝 붙여주셔도 돼요. 목공풀이나. 이렇게 튀어나온 애는 탁 부딪히면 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목공풀을 이용해서 다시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남아있는 비즈를 이렇게 살살살 뿌려주세요. 살살살 뿌려주면서 꼭꼭꼭 눌러주고 다시 모았어 모았어 보세요. 이렇게 한번 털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안 붙은 블럭, 아니 비즈가 다시 떨어져요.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남아있는 비즈를 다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잠깐 세워놓을게요. 이렇게 너무 길잖아요. 그러니까 가위로 살짝 잘라주세요. 가위로 살짝 잘라주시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네, 펴주시고요. 얘는 이렇게 살짝 비즈를 잡아서 여기다가 접어서 넣어주셔도 되고 그냥 넣어주셔도 돼요. 짠! 이렇게 스컬프처로 비즈 무드등 만들기 완성! 스컬프쳐 점토로 타일 무드등, 스컬프쳐 점토로 비즈 무드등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